할렐루야. 네. 어, 매일이 크리스마스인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그 성탄의 축복이 매일매일 임하시기를 소원합니다. 한국에 올 한 해에 복고 영화가 많이 상영이 되었습니다. 어, 옛날에 상영이 되었던 영화인데 다시 어, 상영 그렇게 관에서 상영을 하는 그런 영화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혹시 여러분 팔월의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그런 영화가 올해 다시 재개봉이 돼서 상영이 되었다 그러는데 혹시 팔월의 크리스마스라는 영화 보신 분 계십니까? 네, 이민 생활이 힘들어서. <laughs> 이 구십팔 년에 개봉된 영화입니다. 어, 십구 회 청룡 영화제 어, 상을 받았던, 구십팔 년에 최우수상을 받았던 상입니다. 최우수 작품상, 여우 주연상, 촬영상, 신인 감독상 많이 받았죠, 그죠? 상을 꽤 많이 받은 괜찮은 어, 영화입니다. 서울 변두리에서, 물론 뭐 찍기는 거기서 찍은 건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서울 변두리에서 사진관을 운영하는 한석규 씨가 있습니다. 그 영화 속에는 정원이라고 하는 이름의 주인공입니다. 한석규 씨가 삼십 대의 그런, 어, 그냥 아저씨 비슷한 느낌 나는, 어, 청년이에요. 그런데 사진관을 운영을 하면서 매일매일 그냥 어떻게 보면 재미없는 삶을 살아요. 매일매일 그냥, 어, 얼굴에 표정도 없고요, 웃지도 않고요, 답답한 듯한 모습의 삶을 살아갑니다. 나중에 알고 보면 이 정원이라고 하는 한석규 씨가 영화 안에 보면 죽을 병에 걸려요. 시한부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죽어야 되는 그런 자신의 삶을 너무 알기 때문에 그냥 자조적으로 재미없이 맥빠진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그 사진관에 사진관의 문이 쫙 열리면서 젊은 아가씨가 탁 들어옵니다. 심은하 씨가 들어옵니다. 영화 속에는 다림이라고 하는 주인공, 여주인공으로 나타나는데 그 다림이라고 하는 그 아가씨가 사진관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주차 단속하면서 찍었던 사진을, 그 필름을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아저씨 이거 현상해 주세요 하고 맡깁니다. 그리고 그냥 가면 되는데 이 다림이 와서 필름을 맡기면서 자기가 주차 단속을 하면서 있었던 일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투덜투덜거리면서, 아, 아저씨 있잖아요, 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저런 일이 있었어요 하고 막 얘기를 하니까 이십 대 초반의 젊은 아가씨가 자기의 인생 가운데 문을 활짝 열고 들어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점점 이 정원이 마음이 설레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의 인생이 죽어가는 인생 이런 거를 알면서도 자기의 인생 가운데 쑥 찾아온 다림이라고 하는 이 젊은 아가씨 때문에 인생이 다시 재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인생이 점점 밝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표정이 밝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결국은 이 한석규가 이 주인공 정원이 아픈 마음을 끌어안고 막 고민하는 모습들이 잠깐 보입니다. 힘들어하는 모습. 아, 내가 왜 이런 아가씨를 만나서 참 재밌는 추억들을 만들어가고 삶을 살아갈 수 있을 텐데 왜 내가 죽어야 되느냐 고통합니다. 그런데 결국 자기의 운명을 알기 때문에 표현하지 못하고 어, 그냥 조용히 어, 죽어갑니다. 그리고 그 한석규의 죽음 이후에 사진관의 문이 굳게 닫혀 있고 다림이 그 사진관 안을 기웃기웃하면서 영화는 마무리가 됩니다. 요즘 나오는 영화하고 조금 다르죠. 그러나 저는 그 영화 속에 참 많은 감동이 있었고 제가 보면서 참 좋은 영화다라고 생각했는데 올해 다시 재개봉이 되었더라고요. 여러분, 정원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죽어가는 인생이 살아가는 삶의 의미를 새롭게 발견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자신의 인생 가운데 예고도 없이 불쑥 찾아온 다림이라고 하는 그 젊은 아가씨예요. 그래서 그 아가씨를 만나고 난 이후에 정원의 인생은 크리스마스의 인생이에요. 내 인생 가운데 다림이라고 하는 아가씨가 찾아왔고 내 삶이 이제는 그저 죽어가는 인생이에요. 물론 어떻게 보면 우리 모든 인생이 다 죽어가는 인생 아닙니까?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인데 단순히 죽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새로운 의미로 다가오는 그런 인생의 변화를 나타내는, 그래서 팔월 여름의 그 뜨거운 여름이었지만 내 인생의 성탄과 같이 크리스마스와 같이 선물같이 다가온 여인, 여인의 모습을 영화 속에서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팔월의 크리스마스라고 붙이는 겁니다. 제목도 멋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그렇습니다. 우리의 정말 무심하고 재미없고 일상적인, 그리고 어떻게 보면 죽음을 향해서 달려갈 수밖에 없는 그 인생 가운데 선물같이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에 생명을 주시고 우리의 삶의 이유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삶에 감격을 주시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 젊은 분들이 연애를 하기 시작하면 인생이 바뀌어집니다. <laughs> 그죠? 표정이 확 바뀌어집니다. 어, 우리 아가씨들 얼굴이 예뻐지고 뭐 이렇게 보면 이유가 있어요. 그죠? 아, 요즘 좋은 일 있나 보지? 그러면 웃어요. 그죠? 이유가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우리의 삶에 생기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삶의 이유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매일매일이 힘들지 않아요. 고단하지 않아요. 너무 재밌어요. 즐거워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 땅에 우리가 바라보는 크리스마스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다가오는 그런 것들은 잠시 왔다가 지나간다는 거예요. 그 기쁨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사랑을 하면서 연인들이 데이트를 하면서 즐겼던 그 크리스마스와 같은 그런 뜨거운 감격, 기쁨은요, 영원하지 않습니다. 결혼을 하고 일 년 지나 삼 년 지나 오 년 지나면 다 권태기를 느끼고 또 힘들어하는 그런 시기들을 맞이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오심은 영원한 기쁨이고 영원한 행복이고 영원한 성탄의 즐거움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이 새로운 의미 있는 인생으로 바뀌었고, 그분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오늘도 언젠가는 죽을 그 시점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맥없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거룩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귀하고 복된 삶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축복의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동방의 박사들의 모습들이 나옵니다. 이 동방이 정확하게 우리가 사실 어딘지 몰라요. 페르시아, 뭐 메대, 아라비아, 바벨론, 뭐 어느 어쨌든 이 예루살렘과 베, 어, 그 베들레헴에 있는 이 이스라엘 땅에서 동쪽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그들이 박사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그들이 뭐 오늘날처럼 뭐 이렇게 뛰어난 그런 박사다고 하는 그런 표현이라기 보기보다는 점성술을 하면서 별을 보면서 앞으로 될 일을 미리 예측하고 맞췄기 때문에 사람들의 그런 어떻게 보면 상담가하고 사람들이 와서 물어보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지위도 상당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그들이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고 그들이 괜찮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지만 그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집어 놓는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는 것처럼 유대의 왕이 난 별을 그들이 보게 되는 거죠. 그들이 그 이전의 인생은요, 매일매일 그냥 떠, 떠 있는 밤의 별을 보면서 지금 별똥이 이렇게 몇 개가 떨어졌는데 어느 정도 사이즈가 떨어졌는데 아 어느 지역에 뭐 왕, 새로운 왕조가 시작이 되나 뭐 그런 거 예측하던 삶이었어요. 매번 왕이 귀인이 태어났겠다, 왕이 태어났겠다, 어떤 왕조가 흥, 흥왕하겠다, 뭐 멸망하겠다, 뭐 그런 거 예측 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그 왕을 찾아온 사건은 이것이 처음이에요. 그들의 인생의 모든 것을 걸고 길을 떠날 수밖에 없는 사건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별이 그들의 인생 가운데 떴다라는 거예요.
정원의 인생 가운데 다림이 들어온 것처럼 이 동방의 박사들의 삶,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유대의 별, 왕의 별이 뜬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별이 임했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고 이 성탄의 아침에 그분을 붙잡고 여러분 예수님 만나기 이전의 삶과 예수님 만난 이후의 삶이 변화되어지는, 그분을 목표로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향해서 걸어가는, 그분을 향해서 우리의 삶을 다 드릴 수 있는, 그분을 향해서 우리의 삶을 올인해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결단의 축복의 삶이 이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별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사실 힘든 일이에요. 별 보려면 언제 일어나야 됩니까? 밤에 일어나야 돼요. 별 보려면 밤에 일어나야지, 밤에 잠자고 있으면 별 못 봅니다. 이들이 별 보고 왔다 그랬으니까 그 사막, 그 광활한 참 광야의 길을 밤에 걸어와야 돼요. 추운데. 낮에는 더운데 텐트 치고 자야 돼요. 별이 안 보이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니까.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의 별을 바라보고 걸어가는 그 길은 의미 있는 길입니다. 주님을 만나는 길입니다. 주님께 경배하기 위해서 오는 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예수의 별 바라보고 믿음의 결단 가지고 아름다운 순종의 걸음, 복된 걸음, 축복의 걸음 걸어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문제가 생기죠. 오늘 본문을 보면 그 동방에서부터 잘 오던 이 박사님들이 사고를 칩니다. 동방에서부터 오던 이 박사님들이 어디를 갔죠? 오늘 본문을 보면 어디에 갔어요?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셨는데 동방에서부터 박사들이 어디에 와버렸어요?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어디를 가야 되는데요? 베들레헴을 가야 되죠. 베들레헴인지 어딘지 모르면요, 그냥 별 보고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별만 보고 쫓아가면 되는 인생이었는데 그들이 이제 아, 유대 땅에 들어왔어. 우리가 드디어 야, 이 힘들고 어려운 먼 길을 와서 유대 땅에 들어왔구나. 이제 우리가 유대의 왕이 왔으니, 왕이 태어났으니까 이제는 밤에 갈 필요 없어. 이제 우리가 빨리 서둘러서 헤롯 궁으로 가면 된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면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곳에 왕이 태어날 거니까. 왕이 태어나는 곳은 왕궁이니까 당연히 그곳에 유대의 왕이 태어나셨을 거야 하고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지금 태어난 왕, 새 왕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경배하러 왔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뭐가 문제입니까? 예수님의 별이 떴어, 떴었고 그 별을 보고 지금까지 걸어왔습니다. 처음부터 여기까지 온 것이 별의 인도하심이었어요. 그러면 마지막 베들레헴까지 갈 때까지 별을 봤었어야 돼요. 근데 마지막에 자기들이 생각하고 자기들이 판단하고 자신들의 경험에 따라서 당연히 예루살렘이야 하고 예루살렘에 오는 거예요. 바로 그 사건 때문에 두 살 이하의 사내가 다 죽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주님을 따라간다 하면서 우리 생각이 앞서가기 시작하면은요, 별보다 우리 생각이 앞서가기 시작하면 성탄을 망쳐버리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요? 우리가 앞서가면, 우리 생각이 앞서가고 우리 머리가 앞서가고 우리 경험이 앞서가면요. 교회 공동체 마찬가지고요. 여러분의 사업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직장도 마찬가지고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기준, 세상 사람들이 판단하는 기준, 그거를 내가 그대로 가지고 와서 나도 똑같이 살다 보면 예루살렘에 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은 별 보고 출발한 인생입니다. 깜깜한 밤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빛 되신 주님의 비리, 별, 어, 별이 떠올랐고 그 별을 보면서 우리는 쫓아가는 인생입니다. 한결같이 그 별만 바라보시고 믿음으로 아름답게 걸어가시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은, 처음부터 끝까지 별만 보는, 처음부터 끝까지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경험을 내려놓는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주의 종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근데 왜 우리 머리가 자꾸 들어가냐면요, 보상을 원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수고했으니까 뭔가 어떤 보상이 있겠지, 어떤 리워드가 있겠지, 그거에 너무 관심이 많은 거예요. 동방 박사들이 자신들의 모든 힘든 그 삶의 모습들 가운데 여기까지 왔어요. 그 사막의 광야의 길을 걷고 왔어요. 자신들이 그거를 다 포기하고 지금 여기까지, 유대까지 왔어요. 헤롯 왕에게 가면, 왕에게 경배하면, 아, 우리에게 그동안 수고했으니까 금덩어리를 주고 귀한 비단 옷을 주고 뭐 그런 기대가 있었는지 몰라요. 칭찬이 있었, 칭찬에 대한 기대가 있었을지 몰라요. 그런데 결국 그런 잘못된 판단들이 사고를 일으키게 되더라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고 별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이 인생은요, 보상을 바라보고 가는 건 아닙니다. 그 별을 발견한 그 자체가 보상이에요. 그 별을 보고 걸어가는 그, 그것이 축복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믿음의 한 길을 온전하게 걸어가시는 광명한 새벽별 되시는 예수님 보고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못된 예루살렘에 가 있으면 나와야 됩니다. 지금도 우리가 성탄의 계절에 성탄을 그냥 선물 주고 받는 날, 함께 모여서 축하하는 날, 우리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샤, 그 쇼핑하라고 얼마나 연락이 옵니까? 그죠? 사실 이 뭐예요? 이게 추수감사절부터 해서 막 연말까지는 계속 쇼핑하라고. 이메일 열어보면은요, 광고 메일만 그냥 얼마나 부지기수로 오는지 읽어볼 시간도 없고요. 다 select all 해서 지워야 돼요. 전부.
그런 광고에 지금 우리가 시달리고 있습니다. 상업주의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한 진정한 메시지가 우리에게 점점 희박해져 갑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우리가 예루살렘에 있다면 그곳을 떠나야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의 별을 발견하는 자리로 나가야 됩니다. 화려한 자리, 사람들이 성에서 정말 파티한다고 축하한다고 하는 그런 자리를 떠나야 합니다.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지는 자리를 떠나야 합니다. 다시 광야로 나가야 됩니다. 다시 주님의 별을 보기 위해서 밤에 일어나야 됩니다. 그때에 별을 발견합니다. 베들레헴으로 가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그들이 예루살렘의 그 헤롯 궁을 떠나고 나서 그들이 밤에 문득 가다가 별을 봅니다. 구절에 보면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그들이 다시 별을 발견합니다. 다시 별을 발견한 그 동방 박사들의 삶에 진정한 기쁨이, 매우 큰 기쁨이, 회복되어진 기쁨이 주어지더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기쁨이 회복되어지는 귀한 성탄의 아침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온전한 믿음의 아름다운 삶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볼 수 있는 것은요, 그 예수님께 그들이 황금을 드렸습니다. 유향을 드렸습니다. 몰약을 드렸습니다. 이 황금, 유향, 몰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을 예표하는 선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이 땅에 오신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의 제사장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서 어린 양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을 예비하는 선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볼 때 그분의 온전한 전체 모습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성탄의 날이 기쁨입니다. 그러나 그 기쁨의 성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위해서, 부활을 위해서 오신 전제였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 가운데 오셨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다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모습들을 여러분 함께 그림으로 그리면서 성탄의 계절에 다시 한번 우리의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성탄의 기쁨 속에 다시 한번 우리를 위해서 찢기신 그 주님을 기억하고 온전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엎드리시는, 그래서 그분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임재하고 그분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주인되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는 그런 성탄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들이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 하니까 다른 길로 돌아서 고국으로 돌아갑니다.
헤롯에게 돌아가면 아, 내가 우리가 베들레헴에 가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보고하면 헤롯이 와서 당장 예수님을 해를 끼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제 헤롯이 주는 상급 그거 관심 없습니다. 헤롯이 주는 칭찬 그거 관심 없습니다. 왕궁에서 베푸는 잔치 그거 관심 없습니다. 오직 주님 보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주님을 제대로 만나면 이후에 순종의 삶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탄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회복되어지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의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하나님 앞에 이 성탄의 의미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 우리 인생 가운데 성탄의 기쁨으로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리고 내 생각, 내 계획 앞서지 않게 도와주시고 순종하는 믿음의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